안녕하세요. Capital Craze입니다. 오늘은 엔비디아 두 배 이티에프인 nvdl 적립식 투자 십삼 주차 현황 리뷰하겠습니다. 이월 이십이일 종가 기준입니다. 제가 레버리지 투자를 추천하는 건 아니니까요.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제가 투자하는 방법은 매달 오백 불씩 계좌에 적립을 하고 있고요. 이거를 엔브이디엘과 현금 이렇게 일 대일로 나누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저는 매주 리밸런싱을 진행을 하면서 만약에 이제 주식이 좀 올라서 비중이 높아지면 조금 팔아서 다시 일 대일로 맞추고 있고요. 좀 떨어져서 주식의 비중이 낮아지면 추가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. nvdl 이번 주 한 주간 주가 변동을 보시면요. 마이너스 육 점 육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. 주가가 최근에 많이 회복을 하다가 이번 주 좀 급락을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제 투자 지금 현황은 투자 원금 이천 불인데 현재 잔고는 천구백사 불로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 점 칠팔 퍼센트, 지난주 대비로는 마이너스 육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전체 수익률 변화 흐름을 보시면은 이제 지난주까지 거의 이제 회복하는 흐름으로 가, 잘 가고 있었는데 다시 이제 하락을 하면서, 어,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. 어, 그래서 이번 주 리밸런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가가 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 달러 비중이 높아져서 이제 그만큼 또 삼십육 점 팔칠 불 정도 매수해서 다시 일 대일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현황 리뷰였고요. 어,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